제가 엑셀 활용 이십삼 년 그리고 엑셀 자동화 프로그램 개발 십 년 경험 동안 가장 많이 사용해 왔고 또 작업 시간을 가장 많이 단축해온 단축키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단축키는 무려 천이백사십 가지 기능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엑셀의 모든 단축키 이백세 가지 중에서 가장 강력한 이 단축키는 바로 에프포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기능을 다 할 수 있으니까요. 엑셀 이천십육 공식 도움말의 설명을 보면 에프포는 가능한 경우 마지막으로 실행한 명령이나 작업을 반복합니다 라고 나오는데요. 이 말은 마지막 작업 반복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이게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엑셀 최강 단축키 에프포의 작업 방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을 선택해서 글꼴을 에이치와이 헤드라인으로 바꾸었습니다. 다른 셀을 선택해서 에프포를 누르면 마지막 작업인 헤드라인으로 바뀝니다. 다른 셀을 또 선택해서 에프포를 눌러도 헤드라인으로 바뀝니다. 다른 셀을 여러 개 선택해서 에프포를 누르면 마찬가지로 마지막 작업인 헤드라인으로 바뀝니다. 이번에는 글자 크기를 이십으로 바꾸어 보겠습니다. 글자 크기를 바꾼 후 다른 셀을 선택해서 에프포를 누르면 마지막 작업인 글자 크기 이십이 적용됩니다. 다른 셀을 여러 개 선택해서 에프포를 눌러도 마찬가지로 마지막 작업인 이십 크기로 글자 크기가 바뀝니다. 이번에는 채우기 색을 노란색으로 바꾸어 본 후에 다른 셀을 선택해서 에프포를 누르면 노란색이 되고요. 또 다른 셀을 선택해서 에프포를 누르면 마지막 작업인 노란색 채우기가 됩니다. 다른 셀을 여러 개 선택해서 에프포를 눌러도 마찬가지로 마지막 작업인 노란색이 됩니다. 이번에는 글자 색을 빨간색으로 바꾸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셀을 선택해서 에프포를 누르면 빨간색이 되고요. 또 다른 셀을 선택해서 에프포를 누르면 빨간색이 됩니다. 여러 개를 선택해서 에프포를 눌러도 마찬가지로 마지막 작업인 빨간색이 됩니다. 이번에는 테두리를 굵은 바깥쪽 테두리를 해 보았습니다. 요렇게요. 그리고 다른 셀을 선택해서 에프포를 누르면 마찬가지로 굵은 바깥 테두리가 적용이 되고요. 여러 셀을 선택해서 에프포를 눌러도 굵은 바깥 테두리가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이번에는 셀을 선택해서 가운데 정렬을 해보았습니다. 다른 셀을 선택해서 에프포를 누르면 가운데 정렬이 되고요. 여러 개를 선택해서 에프포를 눌러도 마지막 작업인 가운데 정렬이 적용됩니다. 이번에는 셀을 여러 개 선택해서 병합을 해보았습니다. 다른 셀을 선택해서 에프포를 누르면 병합이 되고요. 여러 개를 선택해서 에프포를 누르면 병합. 이렇게 여러 개를 선택한 후 에프포를 누르면 마지막 작업인 병합이 됩니다. 이 외에도 엑셀은 천이백사십 가지의 기능이 있으므로 이론적으로는 에프포는 천이백사십 가지의 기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즉 마지막 작업을 반복하는 것, 그것이 에프포의 기능입니다.
여러분도 F4를 사용해서 엑셀 업무를 편리하고 빠르고 쉽게 작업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F4는 마지막 작업 반복입니다. 뭐라고요? F4는 마지막 작업 반복입니다. F4는 마지막 작업 반복.